야, 개안나.
아, 저 괜찮아요.
야, 개안캐나, 야, 어디 옷 좀 보자. 요? 아?
어떻게 된 거야?
네가 야 내 쫓아가라 했나? 잘 뛰도문 하나를 내려 쫓아가라 하면 우야노.
아니, 내가 언제...
해준 선배 괜찮대?
몰라, 운동하러 간대. 따라가서 어떻게든 풀어줘야지. 네. 아, 오늘 갑자기 그러시면 장사는 어떡하라고요? 그럼 토마토는요? 아, 아니다. 제가 지금 가서 과일 상태 체크해볼게요.
왜?
포도 상태 안 좋은가 봐. 강해준 보고 가려고 했는데. 그러게, 내가 왜 그랬을까? 다리 몸도 약한데.
보호대는 2, 3주 정도 착용하면 되고 가능하면 움직이지 말고 물리치료 잘하면 금방 나을 거야.
네.
괜찮아? 많이 아파? 사무실은? 출근 안 해도 괜찮아?
집 가서 옷 갈아입고 가야지.
야, 이래가 출근 우야노. 인대 늘어났을 때 잘못하면 만성된다.
민주아, 잠깐 나와봐.
남친이 부르네. 닌 가라. 야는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야.
가자.
강해준 달래서 풀어줄 생각을 해야지 왜 자꾸 너해?
미국에서 수술하고 1년도 안 돼서 전화 왔었어. 어.
잘 있나?
똑같아.
동생이 생겼다. 야, 억수로 예쁘다. 근데 동생이 생기니까 내가 또 진짜 가족이 알게 됐다. 내 이제 어디로 가노? 갈 데가 없다. 왜 내를 자꾸 내다 버리노?
그래서 내가 갈 데가 왜 없냐고. 여기 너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있는데 왜 아빠도 나도 주원이도 있는데 네가 왜 혼자냐고.
진짜 바보 아니야. 왜 거기까지 가서 그러고 있대. 진작 오지. 바로 오지. 우리가 자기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말해줬는데도 아직도 모르는 것 같아서.
그래서 나도 화났어.
저 오늘 따라간 건 제가 걱정돼서.
괜찮다. 주원이가 내 걱정해가 시킨 거 안다.
네.
무슨 일 있었는지 다 들었나?
네. 근데 진짜 둘이 밤새 선배 걱정 엄청 했어요. 둘 다 선배가 엄청 소중한데 절대 서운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안다. 억지 부리는 거 내도 안다. 근데 걔들은 모른다. 아무것도 모른다.
억지라도 무조건 선배 편 할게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보면 니는 말도 참 예쁘게 한다.